반갑습니다, 여러분. 싼 가격에 올라타자 주식산타 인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제가 며칠 전에, 며칠도 아니죠. 어제 그제 우리 구독자님들 매수를 하시라고 추천드렸었던 종목 기억나시나요? 종목 이름은요, 바로 덕신하우징, 덕신하우징이라는 종목인데, 자, 이 종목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해서, 그리고 국토부 장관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뭐라고 발언을 했습니까? 공개적으로 공개석상에서 모듈 주택, 아우 죄송합니다. 발음이 잘 안되네. 모듈 주택, 모듈 주택을 적극적으로 우리가 지원을 한번 해보자라고 이렇게 발표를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모듈 주택 관련주들 우리가 지금 관심 있게 집중해서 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이 모듈 주택 제가 앞전에 설명을 한 차례가 아니고 몇 번 드렸어요. 관련주들. 오늘은 덕신하우징인데 제가 SY라는 종목도 알려드렸고, 그리고 금강공업도 알려드렸고, 지금 요 종목들이 돌아가면서 지금 모듈 주택 관련주들, 관련 종목들이 한 번씩, 제일 먼저 SY가 먼저 치고 나갔었고, 그 다음 금강공업 치고 나갔고, 오늘은 덕신하우징이 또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순환매 돌면서 한 번씩 한 번씩 돌아가면서 지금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 이런 모습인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종목들을 추천을 드렸었던 겁니다. 방금 말씀드린 이 종목들 차트 한 번씩 그냥 한번 보고 올까요? 자, SY 이 종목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하라고 한 거는 이때부터 말씀을 드렸죠. 이때부터 매수하시라 말씀을 드려서 여기 이렇게 급상승이 나왔고, 방금 알려드린 것처럼 지금 순환매가 돌고 있습니다. 돌아가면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움직임이라 앞전 SY가 한 차례 먼저 치고 나갔었고요. 그 다음 이제 금강공업. 자, 금강공업 어제 엄청난 상승, 어제 25%였나요? 몇 프로였나? 어제 엄청나게 상승을 하고 오늘 다시 한번 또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으실 거고, 오늘 제가 말씀 소개드리고 싶은 종목 바로 이 덕신하우징. 오늘은 또 덕신하우징이 대장이에요. 어떻습니까? 제가 말한 대로 지금 다 흘러가고 있죠. 자, 처음에 SY로 시작한 우크라이나 재건, 거기에 필요한 모듈 주택, 이 테마가 형성이 된 겁니다. 테마가 형성이 돼서요, SY로 시작을 했어요. 시작을 한 거, 요거를 바톤을 금강공업이 이어받고, 요 바톤을 또 오늘 덕신하우징이 돌아가면서, 순차적으로 돌아가면서 선순환, 순환매가 나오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같은 테마 안에서 종목들이 선순환 돌고 있는 건데, SY 같은 경우는 제가 앞전에 한 차례 그 급등 우리가 먹고 나서 말씀을 드렸죠. SY는 12 물량이 좀 나올 것들이 있어서 SY는 이 정도 상승에 만족을 하고 우리가 내리자. 12 물량 이슈가 있기 때문에 전환사채 그 이슈가 뭐 끝나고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테마가 붐이 일면 그때 뭐 다시 재진입을 하던 하고, 일단 우리는 급등 나왔을 때 수익 실현하고 내리자라고 해서 저희는 전부 수익 실현하고 청산했습니다. 익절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 어제 뭐 샀습니까? 어제 이거 샀습니다. 금강공업. 어제 금강공업 샀어요. 그래가지고 요것도 또 우리가 어제 10% 이상 또 수익을 먹었죠. 그리고 오늘 덕신하우징 요것도 샀습니다. 아, 제가 웃어서 죄송합니다. 지금 말하다 보니까 저도 너무 너무 좀 황당하네요. 이것도 다 맞췄지? 어떻게 다 맞췄지? 좀 황당해가지고 그래서 잠깐 헛웃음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SY로도 먹고 금강공업으로도 먹고 덕신하우징으로도 먹고 지금 돌아가면서 다 먹었어요. 자, 이런 걸 어떻게 이렇게 돌아가면서 수익을 다 챙겨갈 수가 있었냐. 이게 바로 정보력의 싸움입니다. 정보력의 싸움. 여러분들이 정보가 좀 부족해가지고 처음에 SY 샀어요. SY 사서 그냥 주구장창 들고 있었어. 그럼 어떻게 됐습니까? SY 여기 사서 올라갔을 때 저희는 여기서 매도를 하고 나왔는데 여기 계속 갖고 있어서 다시 쭉 떨어졌죠. 그죠? 이게 정보력 싸움이에요. 12 물량 나올 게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십니까? 저희는 알고 있어서 팔았습니다. 금강공업 어제 대장 자리를 잡을 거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서 쭉 상승할 때 저희는 여기 꼭대기에서 팔았어요. 왜 팔았냐? 이제 또 덕신하우징 순환매 돌 거 아니까. 그래서 오늘 덕신하우징 초반에 상승 나오길래 올라타서 또 수익 먹고 내렸습니다. 저희는 또 팔았어요. 뭐 상한가를 갈 만큼의 그런 이슈나 재료는 아니라고 생각을 했으니까. 그래서 뭐 요 정도에 만족을 하고 그냥 수익 실현, 익절합시다라고 해갖고 저희는 그래서 돌아가면서 수익을 다 냈는데, 생각해보니까 세 종목 다 합치면요, 지금 세 종목에서 뭐 3, 40% 정도 수익을 먹은 것 같네요. 이야, 엄청 많이 먹었네. 말하다 보니까 수익을 많이 먹은 거를 이제 조금 체감을 하게 됐는데요. 많이 먹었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수익을 계속해서 안겨드리고 수익 얻을 수 있는 종목을 계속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왜 안 받아가세요? 왜 도대체 이거를 왜 안 받아가시는 겁니까? 수익 내기가 싫으십니까? 그럼 주식도 하지 말아야죠. 주식 왜 하시는데요? 수익 얻으려고 하시는 거 아닙니까? 수익 얻고 싶으면 종목 추천 받아가시라고요. 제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 상단의 번호로요, 숫자 1 문자 남기시면 됩니다. 문자로 숫자 1만 적어서 보내세요. 그럼 제가 매일매일 급등이 나오거나 상승 나올 만한 종목, 여러분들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종목, 이거 맨날 드립니다. 받아가세요. 무료니까. 여러분들 믿져야 본전입니다. 손해볼 거 하나 없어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지금 영상 집중해서 시청 잘 해주고 계신가요? 제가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 산타가 선물 보따리 풀어드릴 예정인데요. 지금 보시는 이 화면처럼 저 산타에게는 하루에 10개 이상의 증권사 리포트들이 저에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가 고액의 연회비를 납부를 하고 받고 있는 리포트들도 있고요. 여러분들도 그냥 손쉽게 많이 보셨을 거예요. 한두 장짜리 리포트들, 그런 것들은 무수하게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하루에 한 15개에서 20개 정도 이렇게 리포트들을 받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관심이 가고 도움이 될 만한 리포트들 따로 추려서 모으고 있고요. 이렇게 따로 안 추려놨다 하더라도 저에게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만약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보유를 하고 계시거나 궁금한 종목이 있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여기 상단의 번호로요, 종목명 적으시고 리포트라고 종목명과 함께 리포트 이렇게 적어주시면 제가 보유하고 있는 해당 종목 리포트가 있다라고 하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야 될 게 뭐냐, 이게 전부 증권사 혹은 사설 리서치 회사들이 따로 조사를 해서 발행을 하는 리포트들이에요. 여기가 이제 고가의 리포트인데 이거는 엄청 자세하게 조사를 해옵니다. 보통 리포트 하나 나오면 50페이지 이상 어마무시한 정보를 알려주고 있는 리포트들이기 때문에 이거를 드리는 건 제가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야 될 게 뭐냐, 증권사도 그렇고 리서치 전문 회사들도 그렇고요. 여러분들 그냥 쉽게 말씀드려서 형편없는 기업들 있잖아요. 흔히 우리가 말하는 작전주라든지 아니면 종토방이나 이런 데 들어가시는 분들은 이런 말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잡주, 조금 과격하게 얘기하면 개잡주, 요렇게 표현들을 하기는 하는데, 이런 기업들은요, 증권사 리포트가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증권사들도요, 본인들 그 이제 리포트를 발간하는 애널리스트의 개인적인 커리어가 있기 때문에 형편없는 기업들, 그리고 말도 안 되는 기업들 아예 리포트 작성을 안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저 산타한테 해당 기업 리포트 좀 주세요 해가지고 종목명과 리포트 이렇게 해서 문자 남기셨는데, 제가 만약에 회신으로 죄송하지만 그 기업 리포트는 없습니다 라고 하면 실망하지 마시고, 아, 발행된 게 없나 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 산타가 안 드리려고 안 드리는 게 아니고요. 증권사 그리고 사설 리서치 기업들도 어느 정도 그래도 자기네들이 분석을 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기업들만 분석을 해서 리포트를 발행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만약에 죄송하지만 그 해당 기업 리포트는 없네요 라고 했을 때, 아, 산타가 말만 하고 안 줄려나 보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게 아니고요. 정말로 없는 겁니다. 정말로 없는 거니까 그렇게 참고를 해 주시길 바라고요. 여기 이렇게 수많은 리포트들 중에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좀 일찍 발견을 했다라고 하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리포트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냥 하나만 들어가 볼까요? 자, 지금 이 리포트 같은 경우는요, 여기 키움증권에서 발행을 한 리포트인데 AI 열풍 속 메모리 반도체 산업에 대해 전망을 해주는 이런 리포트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 국내 증시 반도체가 이끌고 있죠. 반도체 중에서도 어떤 부분이 지금 크게 이슈가 되고 있죠? 바로 이 AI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 이쪽 엄청나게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랑 관련해서 지금 후공정 기업들 주가가 들썩들썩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죠. 그럼 여러분, 이 리포트 언제 나왔느냐? 6월 1일 날 제가 받았습니다. 지금 아까 좀 전에 보여드린 그 파일들은요, 제가 6월 달 거만 따로 모아놓은 겁니다. 이 모든 게 지금 6월 1일부터 6월 15일까지 들어온 것만 제가 모아놓은 거고, 받은 건 이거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이거는 제가 따로 한번 보려고 따로 빼놓은 거고, 이 양에 거의 한 2배 정도 있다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매달 어마무시하게 제가 많은 리포트를 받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종목, 궁금한 종목 저한테, 저 산타한테 요청을 주신다라고 하면 아마도 웬만해선 제가 다 리포트를 보내드릴 수 있을 겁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케이스들 만에 하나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린 거고요. 웬만한 종목들은 6월달 리포트가 없다 하더라도 5월달, 4월달 찾으면 다 나옵니다. 웬만한 건 다 있기 때문에 최근에 발행된 리포트 위주로 제가 찾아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나는 내가 가진 종목 혹은 앞으로 매수를 하고 싶었던 종목, 내가 눈여겨보고 있었던 종목, 어떤 종목이던 궁금한 게 있다, 증권사에서는 어떻게 내다보고 있는지 리포트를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주저하지 말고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시면 도움되는 것들이 엄청 많아요. 이거 뭐 하나 더 볼까요? 자, 여기는 뭐 어떤 종목을 소개하나. VTGMP, 이 종목 아시나요? VTGMP, 화장품 개발 회사인데요. VTGMP 같은 경우는 큐브 엔터테인먼트라고 알고 계시나요? 큐브 엔터, 여자 아이들이라는 아이돌 그룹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큐브 엔터의 아티스트들인데요. 큐브 엔터가 대주주로 있는 VTGMP 화장품 개발 회사인데, 요거 증권사 리포트 이것도 여기 화면에는 안 보이겠는데 요것도 6월 1일 날 나온 리포트네요. 6월 1일. 이 종목 어떻게 됐나 한번 볼까요? 6월 1일 한번 보겠습니다. VTGMP. 지금 딱 봐도 상승을 많이 하고 있죠. 6월 1일이 언젠가 볼까요? 딱 이날입니다. 6월 1일. 리포트가 나온 날 급등을 했네요. 여러분들 이런 걸 보시면 그래서 아, 리포트가 중요한 거구나 뭐 생각을 가지셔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보이십니까? 여태까지 별다른 움직임이 없다가 갑자기 급등이 나온 날 있죠. 이 날이 6월 1일입니다. 이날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VTGMP 증권사 리포트가 나온 날이에요. 그래서 리포트 나온 날 급등을 하고 그 이후 계속 쭉 우상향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여러분들 이 리포트 만약에 나온 날 저 산타에게 만약에 받았다라고 하신다면 벌써 이만큼의 수익을 챙겨 가실 수 있었던 그런 기회를 놓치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리포트를 전적으로 뭐 100% 믿으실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내가 관심이 있고 보유 중인 종목이다, 혹은 앞으로 시장이 어떤 시장이 뜰 것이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끊임없이 관심을 가지셔야 수익을, 돈을 벌어가실 수 있기 때문에 외면하지 마십시오. 이런 기회가, 좋은 기회가 있는데 내가 리포트를 무료로 언제든지 받아볼 수 있는 이런 좋은 기회가 있는데 굳이 발로 차버릴 필요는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요 리포트 전부 다 무료로 나눠 드릴 겁니다.
무료로 나눠 드릴 거니까요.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로 저 산타에게 종목명과 리포트 주세요. 이렇게 종목명 리포트 이렇게 딱 적어서 주시면 제가 요 파일들 여러분들이 원하는 종목 찾아서 언제든지 회신 넣어 드릴 수 있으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고, 종목뿐만이 아니고요. 아까 여기 반도체 보셨죠? 지금 반도체 말고도 요런 사업 분야에 대해서 지금부터 어떤 섹터가 상승을 할 것이다 라는 부분들도 이 리포트를 받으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도움이 많이 되고요. 여기 보면 또 게임 관련해서도 또 나왔네요. 이거는 신한투자증권에서 발행한 리포트인데 게임 관련주들 해가지고 비중을 확대하라. 앞으로 전망이 좋아질 것 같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여러분들 받아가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고 유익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상단의 번호로요, 언제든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